안녕하세요. 박쌤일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 뒤통수가 납작한데 알아서 뒤통수 나오게 커트해달랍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선택한 방법은 어, 이 고객님이 지금 안경을 끼시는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앞머리에 포인트를 주고 옆 길이는 그대로 길이를 살려서 뒤통수 나와 보이게 하는 보브 커트 라인선, 어, 뒤에 볼륨 커트를 칠 거예요. 자, 가운데, 가운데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서 이렇게 커트 가운데부터 쳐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양옆에는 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을 맞춥니다. 아래쪽으로 그 각도대로 가운데 사십오 도 각도, 양옆에 십오 도 각도 이렇게 둥글게 양옆으로 갈수록 내리면서 어, 여기는 이제 십오 도 각도로 내려주세요. 아까 그 위쪽에 카-, 커트한 그 길이에 맞춰서 십오 도 각도로 커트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그, 그 길이, 그 길이에 맞춰서 위쪽을 잘라줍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중심점이기 때문에 가운데 쪽으로 당기면서, 어, 그 위쪽 머리를, 어, 삐져나온 머리 조금 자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커트란 조그만 차이로 많은 변화가 집니다. 자, 지금 머리 뭐 거의 안 자르고 있죠. 그렇지만, 어, 생각대로 자를 부분은 자르고 안 자를 부분은 안 자르고 <laughs> 이러면서 스타일이 변해가는 거예요. 자, 아주 조금 자르고 있죠. 이렇게 조금 잘라도 스타일은 아주 많이 변합니다. 자, 위에는 다듬는 정도. 자, 윗길이를 살려줘야 되겠죠. 뒤통수를 살리려면. 자, 그래서 위쪽은 연결만 시켜줍니다. 자, 고객님이 어느 길이에 어떤 길이에 오셨나 파악을 하고, 아, 여기 뒤는 이렇게 커트하고 옆에는 이렇게 살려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커트해주면 되죠. 자, 옆길이 앞쪽 길이 그대로 살려서 V라인. 자, 요렇게 정식 커트로 하고 있어요. 앞쪽 길이를 그대로 살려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앞쪽 길이 그대로 살려서 V라인. 자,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들어주면, 살짝 들어주면 이제 위쪽 머리 자를 게 있죠. 자, 여기는 이제 같이 맞춥니다. 아래쪽하고 위쪽하고 같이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아까 그 길이에서 어, 이렇게 커트해서 변화를 주었죠. 뒤쪽. 자, 여기서 이제 안경을 끼시고 이제 그러시기 때문에 이제 앞머리에서 포인트 줄 거예요. 앞머리. 자, 이렇게 앞머리 길이 설정해주고 어, 가위로 이렇게 포인트 컷. 뾰족뾰족. 자, 그러고서 이제 틴닝 처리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앞머리 형을 이렇게 잡아놓고, 자, 가리마 방향 쪽 그 부분을 조금 짧게 해서 어, 약간 반대쪽에 비대칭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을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안경 끼신 분들은 좀 개성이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좀 개성을 강조했고요. 앞머리 스타일에서. 자, 가리마 방향 쪽 그 부분을 좀 더 표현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겉에 머리를 그대로 또 내려서 덮어서 또 커트를 했죠. 어, 그래서 거기에서 또 틴닝 처리를 해줘야 되고요. 자, 반곱슬 모발이기 때문에 어, 굳이 뒤쪽에는 틴닝 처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약간의 비대칭. 첫 길이 놔두고 위쪽으로 백이십 도 각도로 쭉 들어보면 위쪽 머리가 자를 거 있어요. 자, 그 부분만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서 위쪽이 덮이면서 덮인 부분을 앞쪽으로 당겨서 앞에 그 길이랑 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말리고 스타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말리고서도 커트 분위기를 보고 미판점 다듬어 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말리기만 해도 볼륨이 살아납니다. 어, 나이 들수록 약간의 반곱슬 모발 아주 괜찮아요. 펌을 안 해도 스타일이 살아납니다. 이런 부분들은 굳이 파마를 시킬 필요가 없죠. 커트만 예쁘게 잘해주면 돼요. 자, 아우, 스타일 아주 살아나죠. 뒤통수 빵빵, 앞머리 포인트 아주 개성있어 보입니다. 전후를 비교해 보아요. 전과 후가 많이 달라졌죠. 자, 커트란 조그만 차이로 스타일은 변화됩니다. 아, 예쁘다. 반대쪽 귀 뒤로 이렇게 넘겼을 때 느낌이 다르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빼서 살짝 뒤쪽으로 넘겼을 때 개성 있어 보여요. 약간의 비대칭. 자, 반대쪽은 흐르는 느낌이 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 구독 눌러주실 거죠?